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어, 경찰 수험생님께서 저희 카톡으로 학습 상담을 요청하셔가지고 제가 동영상 답변을 드려볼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선생님 혹시 상담 가능하신가요? 어, 다름이 아니라 제가 실강을 네 달을 다니고 지금 실강을 다니셨던 거네요. 이제 혼자 공부하려고 합니다. 경찰 영어는 선생님이 유튜브에 올리신 커리대로 하루 네 시간씩 네 달 하면 충분할 것 같다고 하셔서 지금 이해독한 기본서는 밀어두고 선생님 커리를 따라가 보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어, 제 커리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 전제는 지금 독학으로 하는 커리예요. 그래서 그 커리를 보시면서 자신에게 필요한 부분 위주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 그리고 한국사는 제가 다니는 학원이 소방, 행정이랑 같이 수업을 진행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일 회독에 <laughs> 네 달이 걸렸습니다. 너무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실강을 하는 학원들의 이제 장단점이 있잖아요. 뭐 장점 같은 경우는 현장에 가가지고 현장 분위기를 느끼면서 공부도 하고 뭐 질문할 게 있으면 쉬는 시간에 질문도 할 수 있고 그런 건 장점. 근데 단점은요, 학원은 <laughs> 이제 커리를 학생들을 오래 잡아두려고 커리를 이렇게 늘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혼자 공부하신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인강으로 빠르게 보세요. 뭐 영어 같은 과목은 이제 공부하다 부족한 게 있으면 직접 질의응답도 해야 하기 때문에 실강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영어가 아닌 다른 과목은 이미 프리패스나 인강이 워낙 잘 나와 있고, 그러면 그 인강을 빨리빨리 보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인강이 늦게 나온다 그러면 나올 때까지 약간 좀 기다리고요. 다른 과목 더 먼저 하시면 되죠. 그러면 어, 개정이 크게 안 되는 과목들 많잖아요. 영어, 한국사. 그럼 그런 과목을 좀 더 많이 하고 나중에 그 강의가 다 올라왔다, 다시 그쪽 강의를 다시 많이 하시고 영어랑 한국사 줄여도 되고요. 그래서 약간 융통성 있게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 그러면 학원이나 강사분들은 상술이라는 걸 무시 못하기 때문에 우리 수험생분들이 잘하는 수험생분들이라면 본인이 필요한 거 위주로 선별해서 들으면 되는데, 일반 수험생분들은 그냥 학원하고서 강사분들 믿고서 그냥 그 커리 그냥 그대로 따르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재시생분들이나 그래도 공부를 많이 해본 수험생분들은 빨리빨리 볼 수 있는데, 초시생들은 아마 정해진 기간 내에 과정을 다 끝내기 힘들 거예요. 자, 다른 분들은 보니까 한국사 강의가 인강 기준으로 육십에서 칠십 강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건 강사들마다 좀 다릅니다. 제가 듣는 강의는 백이십 강 맞네요. 회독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지금 듣던 강의를 인강으로 다시 들으면서 회독을 해야 하는지, 인강 없이 필기 노트만 보면서 암기를 해야 하는지, 아니면 다른 강, 강사분의 강의로 갈아타는 것이 좋을지 방향이 잡히질 않습니다. 어, 이거는 본인의 선택 문제인데요.
아까 제가 말했듯이 만약 지금 듣고 있는 강사분의 강의가 본인과 잘 맞는다, 그럼 들으세요. 대신에 긴 거는 약간 감안하시고요. 대신에 좀 빠르게 들으시면 좋겠죠. 왜냐면 추후에 나중에 기출을 이제 한국사 같은 경우는 기출이 워낙 양이 이미 많습니다. 그래서 기출에서 회독을 돌리면서 기출의 출제 범위도 보시고 보기양, 선지, 해설 하나하나 다 출제 포인트를 보셔가지고요. 아는 거는 삭제 작업을 할 거고 모르는 거는 별표 표시하고 추후에 다시 해독을 할 거예요. 그래서 기출에서 충분히 잘 잡을 수 있습니다. 기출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듣는 강의가 만약에 기본 강의라고 하면은 본인이 만약 듣기 원한다면 그걸 감안하고 들으세요. 대신에 좀 빨리 들으세요. 어차피 뒤에서 기출에서 잡으면 되니까요. 그리고 인강 없이 필기 노트만 보면서 암기를 해야 하는지, 어, 필기 노트는 적어도 기본 강의랑 기출을 풀고 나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두 개의 과정 없이 그냥 필기 노트만 본다고 하면은 아마 정리가 잘 안 되실 것 같아요. 다른 교수분의 강의로 갈아타는 거, 뭐 다른 교수분의 강의가 길지 않다고 하면 갈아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만약에 본인이 듣고 있는 강사분의 강의가 본인과 맞다면 좀 약간 감안하고 그때 좀 빠르게 듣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공부하시면서 다양한 변수가 생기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때마다 이제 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알려주시길 바랍니다.